오늘도 예배의 성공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하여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만물을 지으셨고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과 바로 타락한 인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대가, 그 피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케 하시는 것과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구원받은 자들을 다시 우리를 자기 있는 처소로 예비하여 그곳에 있게 하시기 위하여 재림하신다고 하는, 그러므로 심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창조주를 뵙지는 못하였으나 마지막을 배워야 할 텐데 그 마지막에는 구원주를 뵙겠는가 아니면은 그 구원주를 뵙지 못하면 심판주를 뵙겠는가에 대한 것은 바로 우리에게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한 해가 시작된 것이 이제는 한 해가 마쳐지게 되죠. 1월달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12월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 주간 정도만 지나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우리가 잘못하면은 여기서 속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와 같이 새해가 시작되고 또 마쳐지고 또 새해가 시작되고 마쳐지고 우리가 또 소규모적으로는 하루가 시작됐다가 하루가 저녁이 되어지고 아침이 되고 저녁이 되고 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아하, 이 모든 세상은 이와 같이 돌고 돌며 반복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윤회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잘못된 속는 거라고 하는 거죠. 우리에게 아침이 있고 저녁이 되고 또 그 다음날 지나면 아침이고 저녁이 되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반복되면서 이와 같이 우리 인생도 똑같이 이와 같처럼 반복되는 줄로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은 성경은 우리에게 속는 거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럼으로써 성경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창조와 심판이 있을 뿐이에요. 사람은 시작했어도 이제 마지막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하나의 하나가 반복된다 할지라도, 하루하루가 반복된다 할지라도 청춘을 돌려줄 수는 없습니다. 다시 원상태로 어릴 때로 돌아갈 수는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시간은 가는 것이지 다시 되돌릴 수 없고 이 세월을 다시금 처음으로 돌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일생입니다. 한 사람의 생에는 환생이 있지 아니하고 다시 윤회로 다시 돌이켜 사람의 모양으로 다시 돌아오거나 어떤 것으로 다음 기회가 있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대하여 인생은 일생으로서 한 사람의 모든 삶은 한 사람의 삶으로 맞춰지고 다시는 내세에 대한 기회가 없다는 것을 성경은 누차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피조물들에 대하여서는 창조주를 뵙게 되었고 만나게 되어야 할 터인데, 여기서 창조주를 뵙게 되는 그러한 모든 피조물의 영원하지 않은 존재들, 시한적인 존재들은 이 땅에서 모두가 다 끝나버리는, 이제 흙으로 돌아가서 사라져버리는 혼비백산되어지도 바로 이와 같이 분토로 끝나버리는 것이고, 영원성이 있는 영원한 존재인 영혼이 있는 존재들은 내세에 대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대하여 분별을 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완전히 구별을 하시겠다고 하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고 그때를 위하여 우린 준비해야 될 터인데, 우리가 시작이 있는 것처럼 마침이 있다고 그랬죠. 말세 말세 하고 있는데 원래 성경적 말세는 예수께서 하늘에 승천하신 그때로부터 말세라고 합니다. 이 말세가 지금 2000년이 왔어요. 이제 말세의 지말 마지막 끝에 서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것이 어느 순간에 급속하고 급박해진다는 거죠. 시작이 있을 때는 처음에는 천천히 가는 것 같지만 탄력이 붙어버리면 아주 속히 지나가는 것처럼 바로 이와 같이 우리의 인생도 마지막을 향하여 그와 같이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현명한 성도들은 어떻게 사는가? 주의 날 그 하루, 구원의 날 그 하루, 정말 그 순간보다 더 빠른, 찰나보다 더 빠른 홀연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날을 위하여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전도서 7장에 보게 되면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곧 지혜로운 사람들은 생각 자체가 초상집에 있다고 그러죠. 그러므로 언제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수 있다는 것과 시간이 우리에게 얼마가 남았다는 것을 알 수 없으니 항상 예비해야 하고 준비해야 하는 그런 걸 가지고 있지만은 우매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잔치집에 있어요. 항상 맨날 그것이 자기에겐 맑은 날만 있고 좋은 날만 있는 줄로 오해하고 흥청망청 시간과 그런 재산을 낭비해버리고 사는 어리석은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7장 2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인자의 날이 있다는 거죠. 다시 오실 그 날이 있다고 하는데 그 날에 선 사람이 그때의 그 날을 보고자 해도 볼 수 없을 정도로 순식간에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 마태복음 24장 44절에서 46절을 보게 되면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인자의 날을 얘기하는 겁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곧 제자들과 같이 낮과처럼 살아야 한다. 우리에게 언제든지 주님이 오신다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의 면전에서 너희가 살려고 하는 그분의 눈앞에서 살려고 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준비하는 삶이요 현명한 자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한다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구원을 확보하고 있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KTX를 타거나 열차를 타거나 비행기를 탈 때에 그것을 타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먼저 해야 할 것은 그 여행할 수 있는 그 열차나 비행기나 거기에 대한 티켓을 준비했느냐는 거죠. 아무리 많은 차들이 지나갈지라도 그거를 탈 수 있는 티켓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자들은 그것을 탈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 시내 아파트가 그렇게 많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거기에 갈 수 있는 권리가 없는 사람은 그것은 남의 일과 똑같은 거지요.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천국행 열차에 대한 분명한 티켓을 준비하고 확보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이에 대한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구분을 양의 피로 하셨고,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께서 이 구원에 대한 그 구분을 예수 그리스도 아들의 피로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어린 양의 피로서 하나님 앞에 내 죄를 담당한 어린 양이 내 죄를 대신하여 담당했다는 것으로서 그 양을 죽여 속죄를 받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 없다고 성경은 누차 우리에게 말씀했어요. 만약에 어린 양의 피가 우리의 죄를 완전히 속할 것 같으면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셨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의 피에 대하여 말씀할진대 레위기 17장 11절을 보게 되면 육체의 생명은 어디에? 피에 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죄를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피인데 아무런 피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정하신 어린 양의 흠없고 점없는 양의 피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걸 얼마만큼 1년에 한 해에 한 번씩은 반드시 속죄 제물로 하나님 앞에 유월절에 나가 예배 제사함으로 인하여 그들이 속죄받은 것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에 말씀하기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구약에는 어린 양의 피로 이루어졌고 신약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하고 있는데 과연 어린 양의 피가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 있을까? 히브리서 10장 1절에서 4절을 보게 되면 말씀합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지 참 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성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황소도 또 거기에 있는 염소는 산양, 양을 가리켜 말하는 건데 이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능히 없이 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짐승의 피로서는 한계가 있고 육체에 대한 속죄에 대한 부분으로서 예표한 것뿐이다. 그러나 진짜 죄사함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이루셔야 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의 말씀을 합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피의 은혜로 단번에 속죄가 이루어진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19절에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보혈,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여러분과 저는 예수의 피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 구원의 역사가 오늘날에는 어린 양이 아니라 예수의 피의 은혜로 하나님은 그를 구별하셔서 영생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피의 은혜가 없는 자들에 대해서는 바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도록 구별하셨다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 육체라고 하는 것은 연약합니다. 그릇이에요. 깨지면 소용이 없어요. 내용물이 다 터져나가는 병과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대포 쏘고 하나님을 도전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항거하다가 결국에는 모든 육체가 깨진 다음에 돌아갈 기회도 없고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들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도 금이 가고 깨졌어도, 귀퉁이만 깨졌고 건강은 잃었어도 돈은 잃었어도 권력은 잃었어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의 기회를 얻은 건 정말 행복이요 행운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연약함을 말씀하여 우리는 많은 학자금을 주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정말 세상에 그러한 많은 우여곡절을 지내지 아니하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 앞에 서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옛날 유머에 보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저는 그때 처음 들었을 때는 굉장히 놀랬었습니다. 제 형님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어느 국민학교 때, 그러니까 어느 국민학교에 오재매다가 어떤 애가 죽었다고. 깜짝해서 어떻게 했길래 오재매다 죽었냐니까 금발보 죽었다는 게요.
그래서 내가 아주 한번 깜짝 한번 놀랬던 적이 있어요. 자, 비슷한 유머로 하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유난히 힘이 센 장사 개미가 있었답니다. 다른 개미는 쌀 한 톨 들고 가기도 힘든데 아주 힘이 센 장사 개미는 두 톨을 들을 수 있대요. 쌀 두 톨을 들고 거뜬히 들고 가는 것을 보고 와, 대단하다. 다른 개미들이 우러러보면서 얼마나 존경해야 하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쌀 두 톨을 들은 장사 개미가 얼마나 기고만장한지 몰라요. 교만이 하늘을 찌릅니다. 세상에 두렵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미가 쌀집에 갔대요. 쌀집에 가가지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쌀 두 톨을 집어던졌다 다시 굴렸다 막 해가면서 자기 힘 자랑하는데 쳐다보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막 쌀 두 톨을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한참 하는데 쌀집 주인이 낳은 한 살짜리 그 돌진한 애가 밟아 죽여버렸대요. 하나님 앞에서는 사람은 개미하고 똑같습니다. 인생이 아무리 잘났다 할지라도 그릇이나 깨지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 그릇이 낡아져도 세월이 가서 늙어져도 그릇이 건강하면 그대로 남아있지만은 어느 순간에 이 육체는 그릇이기 때문에 깨지면 젊어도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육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향한 교만이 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헛된 것으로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육체로 자랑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육체적으로 자랑하지 마라. 오늘 본문 말씀에는 사도 바울은 육체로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영적으로 정말 복음을 자랑하는 사람으로 섰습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느냐? 복음에는 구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저는 복음에 대하여 듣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유앙겔리온, 곧 유란 말은 좋다, 앙겔리온 기쁘다. 그러니까 좋은 소식이다. 좋은 소식에 대하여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러한 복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 복된 소식에 대하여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무슨 복음에 구원이 있을 수 있으랴? 과연 예수님의 피가 우리 무슨 전 인류를 구원해? 에이, 말도 안 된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아셔야 합니다. 개미 100만 마리하고 소 하나 가치는 소가 더 많습니다. 소보다 사람이 더 우선하지요. 그러나 사람이 많이 있어도 내 자식만 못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우리가 작은 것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본다면 하나님이 이 지구의 모든 세상을 보실 때에 어찌 보실까? 모든 인류를 다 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 죄 없는 어린 양 같은 하나님의 아들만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그의 피를 가르쳐 보혈이라고 말하는데 그 피의 은혜는 온 인류를 다 구원하고도 남음이 있는 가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과학자가 얘기합니다. 태양에서 폭발할 때 태양 안에서 열을 폭발하면서 나오는 그 에너지를 1초만 보관할 수 있다면, 1초만 그거를 저장할 수 있다면 60억 인구가 100년을 살 수 있는 에너지가 된답니다. 태양에서 쏟는 그 폭발력 있는 그 하나, 1초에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 하나만, 에너지를 그거를 보관할 수만 있다면 60억 인구에서 100년 동안 쓸 수 있는 에너지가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죠. 하물며 영적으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의 피가 온 인류의 죄를 다 속죄하고 그들을 씻고도 남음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충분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의 피의 은혜가 구원이 있음을 믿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가 복음 안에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한 것처럼 로마서 1장 16절을 다시 보게 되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구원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도 된다는 겁니다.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 이방인에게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온 인류에게, 유대인뿐만 아니라 선택받은 선민만 아니라 바로 이와 같이 이방인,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던, 하나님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에게도 이와 같이 똑같은 구원도 있고 능력도 있다고 말씀을 했어요. 능력이란 말을 원래 헬라어로 뒤나미스라고 합니다. 뒤나미스. 이거를 우리가 영어로는 다이너마이트라는 말이 거기서 파생되어 나온 말입니다. 한국의 세계적인 것 중에 하나가 터널이에요. 러시아에서 우리 지교회 사람들이 와가지고 놀래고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터널이었습니다. 어떻게 산을 뚫을 수 있을까? 가거대교 같은 데 가보면은 그 물속에다가 길을 냈습니다. 다리는 물속에 길을 내는 것이고, 그리고 터널은 산속에 길을 내는 것과 같거든요. 거기에 필요한 것이 산속에 길을 내기 위해서는 바위도 깨부셔야 되고 그 안에 있는 산을 그거를 타작해서 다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다이너마이트 같은 폭발력 있는 것이 필요하죠. 이 다이너마이트 같은 뒤나미스, 곧 하나님의 능력, 이 능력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로마에 대하여 소리치며 외치는 얘기입니다. 얘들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시저가 구원하는 게 아니야. 로마의 황제가 구원시키는 게 아니야. 바로 우리가 구원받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구원받게 하는 거야 하는 말이고, 능력은 로마 군대가 능력이 아니라 바로 이 복음이 능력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예수의 피의 은혜는 죄를 깨는 줄로 믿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멘 좀 합시다. 이 예수의 피의 은혜가 죄를 깰 수 있습니다. 병도 깰 수 있습니다. 저주도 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지옥의 권세를 다 닫을 수 있어요. 이 같은 능력이 복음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구원도 있고 그들에게는 바로 이와 같은 복음을 가진 사람의 능력도 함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여기에 대하여 원칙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복음에 대한 원칙에 대한 이 구원을 받는 것에 대해도 원칙이 있다. 첫 번째가 구원에는 하나님만 주십니다. 하나님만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으셔야 됩니다. 성경의 다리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이지만 사다리를 표현한 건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 편에서 주신 거여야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력과 우리의 행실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덮어주지 않으면 여기 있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세상에 다 죄를 까발리고 다 나와서 죄 없는 자가 누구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을 다 보더라도 여러분의 가정에 문제없는 가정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셨다고 그렇다 이게. 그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구원은 하나님이 주셔야 합니다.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 어떤 사람들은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그래요. 마음을 믿지 마세요. 마음은 초석간에 변할 수 있습니다. 육체만 연약해져도 마음이 자꾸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너를 끌어가게 하고 말씀이 끌어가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살면 여러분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첫 번째는 다른 게 아니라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두 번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주신 겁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전 지구상의 모든 종교가 다 연합이 될 수 있고 타협이 될 수 있지만은 창세 이후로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 또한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이 복음이 타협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죽고 순교하는 겁니다. 야, 다른 길로 예수 믿어라. 예수 믿는 건 좋은데 다른 데도 구원이 있다고 얘기해라 하고 그것으로 자꾸 변칙적으로 만드는 것에 대하여 타협할 수 없기 때문에 통 크지 못하고 속이 좁아서 다른 종교와 연합이 되지 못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말씀하신 오직 구원은 예수만 통하여 누가 십자가를 진 적이 있습니까? 어느 종교가 십자가를 진 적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죄 없으신 분이 십자가를 지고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속했다고 하는 그 은혜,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구원되는 거거든요. 우린 다른 종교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걸 구원까지 인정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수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6절에 말씀하셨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죠. 예수 안에만 구원이 있음을 믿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원칙의 세 번째, 구원은 오직 믿는 자에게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 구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누구에게? 믿는 자에게 라고 말씀하죠. 어떻게 믿는 사람? 로마서 10장 9절에 말씀을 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 곧 큐리오스 아도나이, 내 주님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원도 받고 능력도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다른 게 아니에요. 교회는 이 소식을 전하는 게 교회예요. 성탄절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 구원을 하러 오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외치는 게 교회라 이 말이에요. 성탄절을 다른 사람들이 변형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홀리데이, 휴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같은 데나 이런 데서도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성탄절을 제버리시켜버리고 홀리데이라고 만들어버리고 그거를 다시 이제 회복시키고 한다고 그러죠. 어떤 술이 만취한 사람이요, 성탄절이라고 술 만취가 해서 다 곤드레 만드레가 해서 가다가 교회를 지나갔대요. 교회 안에서 막 찬송을 하고 막 음악 소리가 나는 걸 듣더니 그래들이요. 교회도 성탄절을 하네? 그래들이요. 자기는 술만 먹고 그냥 그런 것으로 자기가 취하여 있고 자기의 행복과 자기의 기쁨만 갖는 게 성탄인을 오해하고 있다. 성탄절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 오셨습니다. 예수님 너희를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하는 겁니다. 성탄의 의미는 다른 게 아닙니다. 1945년에 일어났던 2차 세계대전에서 그것이 종전된 다음에도 종전 소식을 못 듣고 29년 동안을 토굴 속에서 산 사람이 있었어요.
토굴 속에서 29년 동안에 종전 소식을 못 들은 겁니다. 짐승같처럼 살다가 74년도에 발견돼서 나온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비참했는가. 짐승처럼 29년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알지 못하는 사람, 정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원할 구세주이십니다. 죄를 깨시고 병을 깨시고 저주를 물리치시고 지옥의 모든 그런 권세들을 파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이게 성탄입니다. 성탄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이 오셨다는 게 바로 그를 외치는 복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복음 안에는 구원도 있고 능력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속에 정말 이 은혜의 역사가 항상 흘러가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